주얼리라고 하면은 어떤 걸 좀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해주고 싶은 건 많지. 다 해주고 싶은데 이제 주얼리를 별로 안 좋아해. 이 사람도.
그래도 뭐 예를 들어 뭐 반지, 뭐 목걸이 그거는 잘 안 할 것 같고.
귀걸이 하면 죽여버리지.
<laughs> 음.
<laughs> 귀를 뜬 다음 나 차라리 코를 뚫으라 할 거야.
어,
<laughs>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남자가 너무 이렇게 많이 꾸미고 다녀도 솔직히 좀 보기가 싫어. 그러니까 나 같은 유형의 여자들은 남자가 너무 꾸미는 걸 안 좋아해.
적당히.
예를 들어서 힙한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해. 좀 이렇게 댄디한 스타일을 좋아하지.
댄디?
그러니까 꾸며도 그냥 목걸이, 뭐 팔찌 하나, 뭐 요 정도는 그게 괜찮은데 너무 많은 주얼리를 하고 있으면은 화려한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
음, 음, 화려한 게 싫다.
근데 만약에 내가 해준다고 하면 나는 반지나 목걸이 정도.
예. 심플한 거?
반지는 그냥 하나 정도 남자가 착용을 하고 있으면은 이게 되게 예쁘거든. 심플하게 작가님도 이렇게 하나씩 하고 다니잖아.
나 두 개인데요.
그러니까 뭐 한두 개 정도?
음,
그 반지 같은 거 하면은 샤프한 느낌이 있어.
어, 여자가 봤을 때,
반지를 하면. 커플링 같은 느낌 있잖아.
그죠?
그런 거나 아니면 패션용으로 그냥 되게 자기만의 뭔가 색깔을 표현하는 그런 느낌의 반지를 착용을 하고 있으면 조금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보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음, 오.